보링이 가방 털기.
야! 이번엔 파우치를 탈탈 털더니 오늘 또 가방을 내놔버렸네요.
다 털어주겠어. 어, 진짜 이거 보부상, <laughs> 보부상이구나.
개 꼬질꼬질한 거 봐. 지그재그해서 천만 원도 안 하는 노트북에 들어가는 아주 좋은 가방. 일단 여기엔 뭐가 있냐. 립티커 머리끈, 숙취해소제.
응? 아, 이거 챙겨서 다니는구나.
아마 먹고 남아서. 여기는 뭐가 있냐면 뷰러. 옆칸에 비토 같이 있어요. 이클립스.
아, 이 클립 진짜 필수템.
파란색만 먹고요.
음.
렌즈 없이 써야 되는 인공눈물, 꺼서 쓸 수 있는 인공눈물. 아, 이거는 결막염 걸렸을 때 어, 라이터는 그 담배 실험 카메라하고.
넌 챙겨 쓰는데. 아, 맞어.
저는 비흡연자예요. 어, 저기 뭐 인공눈물 같은 게 하나 더 있는 것 같아요. 결막염 치료제. 여기는 그냥 별거 없어요. 쿠션이랑 립 두 개. 그날그날 쓰는 립만 이렇게 갖고 다니고요.
응?
핸드크림. 향기가 정말 좋아요.
어?
그러니까 남자 꼬실 때 무조건 손에 듬뿍 바르고 다녀요. 몰라요, 이거 막. 아, 몰라. <laughs> 아, 이거 원래는 제가 여기에 노트북이랑 이것저것 많이 들고 다니는데 혹시 몰라서 갖고 다니는 우산.
아니, 뭐가.
아, 이거는 뭐냐면 면허 그거예요.
아, 이번에, 응.
제가 또 이번 도로주행을 불합격하는 나머지 면허 있으신가요?
힘들거든요. 스무 살 되자마자.
진짜? 다 한 번에 땄어?
필기는 떨어졌는데 도로주행은 나머지 다 만점으로.
있습니다. 빠용.
아.